상무 센트럴 자이의 계약률 관련해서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게 많은 파장을 불러일으켜서 계약률 영상에 대해서는 부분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상무 센트럴 자이 계약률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 개인적인 루트를 통해 확인해보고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렸던 부분인데요. 잠시나마 혼란을 불러일으켜 드리게 되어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네, 상무 센트럴 자이 구조를 타입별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팔십사 에이 제곱미터 타입입니다. 총 이백 세대인데요. 어, 이렇게 현관을 들어서게 되면 바로 옆에 가족 욕실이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침실 이 번과 침실, 작은 방이죠. 작은 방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팬트리, 그렇죠. 그 다음에 알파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기존에는 포베이들이 여기 이렇게 침실 하나를 더 두는 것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알파룸과 팬트리로 활용을 하게 됨으로써 이 공간, 요 다이닝 공간이 확실히 좀 넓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 거실 일대가 굉장히 넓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 침실 일 번 안방과 파우더룸, 부부욕실, 그 다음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다음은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오십 세대가 되겠는데요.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은 이렇게 가족 욕실과 팬트리가 이렇게 있고요. 작은 방과 그 다음에 또 복도의 팬트리, 전형적인 타워형의 모습이죠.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주방 식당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이 있고 드레스룸, 부부 욕실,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창은 이렇게, 그렇죠. 거실 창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모습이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 팔십사 씨 타입 백칠십팔 세대인데요. 여기는 또 일반적인 타워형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같네요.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그렇죠, 작은 방이 하나, 둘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안방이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안방 침실 일 번이 있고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과 드레스룸을 통해서 침실로 들어오게 되는 구조고 가족욕실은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 거실과 주방, 식당, 다이닝 공간이 한 덩어리로 넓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샤시가 보니까 요렇게 하나 있고 요렇게 하나 있고 요렇게 세 개가 뚫려 있네요. 굉장히 채광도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창이, 창인가요? 네, 이건 봐봐야 될 것 같고 굉장히 좀 개방감 있는 그런 거실의 모습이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팔십사 디 타입인데요. 여기도 타워형이라고 볼 수 있나요? 자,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 둘 있는데 이 방의 또 특이한 점은 침실 삼 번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딸려 있다. 그리고 가족 욕실은 복도에 있고요. 거실과 다이닝 공간, 주방 공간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죠. 그 다음에 침실, 안방이 있고 파우더룸, 부부욕실, 드레스룸 길쭉하게 위치하고 있네요. 복도에도 팬트리가 하나 이렇게 있고요.
백이십오 제곱미터 A타입이네요. 백삼십일 세대가 되겠는데요. 현관, 현관이 이렇게 있죠. 현관이 있고 들어서서 바로 가족 욕실이 있고 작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침실 사 번, 네, 그 다음에 팬트리, 그 다음에 넓은 주방과 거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침실 안방, 그렇죠. 침실 일 번 안방이 있고 파우더룸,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있네요. 백이십오 B타입인데요. 백칠십팔 세대가 공급이 되네요. 현관으로 쭉 들어서게 되면 바로 옆에 가족욕실과 현관 창고가 있고요. 침실이 작은 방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죠. 그러면서 침실 사 번에는 드레스룸도 같이 위치가 되고요. 그 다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채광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침실 일, 안방이 안쪽에 거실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파우더룸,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딸려 있죠. 자, 백이십오 C타입입니다. 열일곱 세대인데 현관으로 딱 들어서게 되면 작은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넓은 평수답게 또 침실 사 번에는 드레스룸이 갖춰져 있고 또 거실과 다이닝 공간, 그 다음에 침실 일 번 안방에는 이렇게 세 개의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또 딸려 있습니다. 자, 백오십 제곱미터 A타입입니다. 사십육 개 세대인데요. 볼까요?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요. 포베이 구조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공동 화장실, 가족욕실이 있고 작은 방 하나, 둘, 세 개. 그다음 거실이 굉장히 넓게 뽑아져 있어요. 그렇죠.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넓게 뽑아져 있고요. 안방과 부부욕실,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구조인 것 같아요. 네. 백오십 제곱미터 B타입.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자, 특이한 구조죠. 가족실이 이렇게 있고요. 작은 방이 하나, 둘 이렇게 세 개가 놓여 있습니다. 그 다음 가족욕실이 있고요. 복도에 팬트리가 하나 있고 넓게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안방 세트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백팔십오 제곱미터 타입입니다. 사십이 세대인데요. 현관이 이렇게 있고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은 현관 창고, 그 다음에 침실 삼 번과 욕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침실 이 번과 가족 욕실, 그 다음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고 침실 사 번, 그 다음에 안방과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 욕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여기도 보니까요, 이 침실 사 번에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함께 딸려 있네요. 네.
이백오 제곱미터 삼십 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현관으로 쭉 들어서게 되면요, 포베이죠. 포베이인데 먼저 가족 욕실이 있고 침실 삼 번에는 욕실이 딸려 있는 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침실 이 번 이렇게 붙박이장이 딸려 있네요. 그 다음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있는데요. 침실 사 번도 이렇게 길쭉하게 있고 침실과 이 안방, 침실 일 번 안방 세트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 여기 특이한 구조인 게 뭐냐면 현관을 통해서 거실과 작은 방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현관에서 바로 다용도실을 거쳐서 주방으로 들어가는 요런 양갈래형 복도가 이렇게 있네요. 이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주방 쪽, 오른쪽으로 가면 침실과 거실 쪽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장을 보고 와서 다용도실을 거쳐 주방에다가 음식물 놓기도 편하겠죠. 자, 백오십칠 제곱미터 T. 그렇죠. 상층과 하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뒤에 단지 배치도를 보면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포베이, 기본적인 포베이 구조에다가 그 아래쪽에 이렇게 테라스와 또 스튜디오, 주방, 식당, 창고, 욕실, 그 다음에 요 계단실, 요 계단실을 통해서 아래로 내려가게 되겠죠. 네, 요 계단실이요. 네, 그 다음에 침실 사 번과 오 번이 있고 욕실과 드레스룸이 이렇게 또 갖춰져 있습니다. 별도의 한 개 세대가 하층을 어, 이용할 수가 있을 정도로 넓은 세대예요. 좋습니다. 이백이십 제곱미터 T타입인데 여기도 마찬가지 상층과 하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계단실 있죠? 이 계단실을 통해서 위아래로 내려갈 수가 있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구조와 거의 유사하죠. 별도의 세대가 하나 더 들어올 수 있을 법한, 네, 그런 멋진 모습. 이백사십칠 제곱미터 T타입인데요. 두 개 세대네요. 자, 이렇게 포베이 구조로 상층이 구성이 되어 있고 하층은 또 이렇게 침실 두 개와 스튜디오라는 공간, 거실인데 주방, 식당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창고와 팬트리, 욕실도 있고요. 멋집니다. 계단실은 이쪽에 있네요. 알파룸 앞쪽으로 이렇게 계단실이 자리 잡고 있군요. 네, 동호수 배치도로 같이 한번 볼 텐데요. 먼저 팔십사 타입을 어, 보게 되면 요렇게 팔십사 타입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백이십오 제곱미터는 요렇게, 그 다음 백오십 제곱미터가 요렇게 백오십칠, 이백이십, 이백사십칠 티, 백팔십오, 이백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먼저 대형 평수 한번 checking 한번 해볼까요? 대형 평수를 먼저 checking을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자, 보면요. 볼까요? 대형 평형수인데 이백오 제곱미터 백십사 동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죠. 그 다음에 백팔십오 제곱미터 백십일 동에 자리 잡고 있어요. 그 다음 어, 이백이십 제곱미터 T, 여기는 아, 요렇게 요렇게 있죠. 요렇게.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 음, 위아래로 합혀서 이 백이십오 제곱미터 사이즈가 어, 위아래로 있는 거죠. 요렇게요. 네. 이 아래 상층과 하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고요. 다음 볼까요? 초록색 백오십 제곱미터, 그 다음 백오십 제곱미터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죠. 이렇게 백십이 동과 백십삼 동이에요. 그 다음에 볼까요? 백십 동 요쪽은 지금 백이십오 제곱미터 타입인 것 같죠? 백십 동, 백십 동이 백이십오 제곱미터와 팔십사 C 타입이네요. 그렇죠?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뒤쪽 있죠? 이 뒤쪽 일대가 대형 평형수가 다 들어오게 되는 거고, 이 백일 동, 그렇죠? 그 다음에 백이 동 요쪽이 또 백이십오 제곱미터인 거예요. 그래서 이 뒤쪽과 요 측면 쪽에가 대형 평형수가 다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요런 데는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이 될 것 같고요. 그죠? 백일 동, 백이 동, 그렇죠? 백오십칠 빼고 백사 동, 백사 동이 어딘가요? 백사 동, 네, 여기 앞에 가장 앞쪽에 있는 백사 동. 네, 그리고 뒤쪽을 보게 되면 네, 나머지 백팔 동, 아까 말씀드렸죠? 백팔 동, 예, 요쪽 백팔 동도 역시나 백이십오 제곱미터가 이렇게 조금 있고요. 좋습니다. 백십삼 동 아까 말씀드렸었고, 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렇게 대형 평형수들은 대부분 이렇게 뒤쪽과 요, 요 측면 쪽으로 이렇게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네, 지금 현재 공사가 진행된 것은 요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참고하시라고 한번 넣어놨습니다. 네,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소개하고 싶으신 아파트나 단독주택, 기타 여러가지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